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민수기 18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제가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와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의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니라. 너는 네 형제 레위 지파 곧 조상의 지파를 데려다가 너와 함께 있게 하여 너와 네 아들들이 증거의 장막 앞에 있을 때 그들이 너를 돕게 하라. 레위인은 내 직무와 장막의 모든 직무를 지키려니와 성소의 기구와 제단에는 가까이 하지 못하리니 두렵건대 그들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레위인은 너와 합동하여 장막의 모든 일과 회막의 직무를 다할 것이요 다른 사람은 너희에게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니라. 이와 같이 너희는 성소의 직무와 제단의 직무를 다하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희 형제 레위인을 택하여 내게 돌리고 너희에게 선물로 주어 회막의 일을 하게 하였나니 너와 네 아들들은 제단과 휘장 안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 직분을 지켜 섬기라. 내가 제사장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임을 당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민수기 18장의 제사장 직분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민수기 18장의 본문적인 핵심의 내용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 제사장 직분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이 제사장직은 아론이 하나님께 매달리고 떼를 써서 하나님께서 아론과 그의 자손들에게 제사장직을 준 것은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의 의지와 무관하게 하나님께서는 아론에게 제사장직을 선물로 친히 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론의 의지와 상관없이 받은 제사장 직분이지만 이 직분은 하나님께서 주셨기에 이제 제사장직은 신적 권위와 영광이 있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엄 없이 그 누구도 아론의 자손이 아닌 이상 제사장이 될 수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6절과 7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희의 형제 레위인을 택하여 내게 돌리고 너희에게 선물로 주어 회막의 일을 하게 하였나니 너와 네 아들들은 제단과 휘장 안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 직분을 지켜 섬기라. 내가 제사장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임을 당할지니라. 아멘. 오늘 이와 같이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두 번씩이나 제사장직을 아론과 그의 자손들에게 선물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론이 하나님께서 받은 제사장 직분이란 그냥 받은 것이 아닌 선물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제사장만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기 때문인 것입니다. 민수기 본문의 내용에 읽어보시면 민수기 본문을 통하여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심각한 죄를 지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아론은 시내산에 올라간 모세를 기다리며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금송아지를 저장했었고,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는 술에 취한 채 향로를 불에 담다가 하나님께 지정하신 불이 아닌 다른 불을 담다가 불에 타 죽기도 하였습니다. 이후에 아론들의 자손들은 제사장 직분을 받게 되고 더욱더 심각한 일이 경험하고 발생되었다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훗날 타 민족에게 끌려가게 된 이유도 그 제사장 직분을 잘 감당하지 못하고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거만하고 순종하지 못하고 타락했기 때문에 이렇게 타 민족에게 끌려갔던 이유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누가 봐도 아론과 그의 자손들이 제사장직을 받은 것은 그들이 잘했고 자격이 있었기에 받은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아론과 그의 자손들에게 선물로 주셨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제 제사장이 된 아론은 이스라엘 백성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나아가 제사를 드리는 모습을 오늘 민수기 18장 본문을 통하여서 볼 수 있게 됩니다. 저는 수원 종로교회로 온 지 벌써 4개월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수원 종로교회로 온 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자 복이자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2019년 12월 22일 날 수원 종로교회로 전도사로 부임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수원 종로교회를 5년 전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5년 전부터 이 수원 종로교회 앞을 몇 번이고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친구가 행궁동에 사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수원 치킨거리를 오기 위해 용성통닭을 가기 위해 수원 종로교회를 몇 번이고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지나가면서 친구와 함께 나중에 이 교회에 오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많이 지나갔던 경험들을 스치듯 생각이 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계획하심에 따라 저는 이 수원 종로교회에 온 것입니다. 그 기억들을 생각하면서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이자 계획하심에 따라 하나님께서 부르심에 따라 수원 종로교회에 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참 감사하고 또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선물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선하시고 좋으신 교역자분들도 만나시고 참되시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시는 성도님들을 만나니 얼마나 감사하고 복되고 즐거운 수원 종로교회에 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설렁탕, 미역국, 콩나물국, 된장찌개에 빠지면 안 되는 음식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예, 맞습니다. 소금. 많은 분들은 당연히 소금이라고 생각을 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소금이 아닙니다. 빠지면 안 되는 것은 소금이 아닌 머리카락입니다. 머리카락. 음식에 소금이 빠지면 물론 먹을 수 있지만 만약 음식에 머리카락이 빠진다면 그 음식은 먹을 수 있을까요? 물론 먹는 분들도 계시지만 쉽지 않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음식에는 소금, 머리카락이 빠지면 안 되듯이 저희 그리스도인들은 빠지면 안 되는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소금도 머리카락도 아닌 이단도 아닌 바로 믿음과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믿음과 순종하는 이 마음이 빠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교회에 일찍 와서 단순히 앉아있다가 시간이 되면 그냥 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 말씀 가운데 듣고 믿고 지키고 행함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교회에 일찍 왔으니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일찍 왔으니 이 정도면 됐다가 아닌 오늘 말씀 가운데 듣고 믿고 지키고 행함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수원종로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지금 이 시간 하루의 시작을 다른 것이 아닌 말씀으로 시작하시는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민수기 18장에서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제사장직을 아론에게 주셨지만 이보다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구약시대에는 분명 아론과 그의 자손들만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시대에 엄청난 특권과 권세를 가진 제사장들은 누구였을까요? 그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 누구든지 제사장이 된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는 베드로 전서를 통하여 말하기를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또 다른 제자인 사도 요한은 요한계시록을 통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계시록 1장 6절입니다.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구약시대 때에는 아론을 제사장으로 택하셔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 것처럼 이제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예수를 믿는 저희 모두가 제사장이 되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아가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사장과 이스라엘의 관계는 아마도 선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민수기 18장 6절과 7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희의 형제 레위인을 택하여 내게 돌리고 너희에게 선물로 주어 회막 일을 하게 하였나니 너와 네 아들들은 제단과 휘장 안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 직분을 지켜 섬기라. 내가 제사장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임을 당할지니라.
아멘. 이와 같이 제사장 직분도 선물이고 은혜라는 것입니다. 선물의 관계도 선물과 은혜라는 것이에요. 선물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민수기가 말하는 가장 바른 믿음의 공동체 관계는 오직 선물과 은혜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선물과 은혜의 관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6절과 7절 말씀을 보시면 직분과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사실을 깨달아 알아가시길 소망합니다. 레위인은 제사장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었습니다. 그들은 아랫사람도 아닌 종도 아닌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자 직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경배하고 예배하는 저희는 모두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목사님도 교회에 주신 선물이고 교사도 각 직분자들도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섬기는 모두 우리 모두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깨달아 알아 순종하며 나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에게 주시는 은혜로 선물을 통하여 우리를 감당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뿐만 아니라 직분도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제사장의 직분은 권리가 아닌 선물로 바로 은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고 그렇기에 함부로 행사하기보다는 감사함으로 섬기며 순종하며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민수기 본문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과 선물에 대해서 마다하지 마시고 행사하려고 하지 마시고 감사함으로 믿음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원하며 바라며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직을 아론에게 선물로 주셨지만 마찬가지로 오늘날 저희에게 이 거룩한 제사장 직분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선물로 저희에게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의 직분도 사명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이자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론을 보시게 되면 아론은 머리가 하얗고 나이가 많은 83세의 할아버지였습니다. 육신의 힘은 연약하고 기력이 쇠약하여 몸이 약하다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제사장으로 세우시자 그의 기도의 능력이 일어나고 기도의 역사가 나타나게 됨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가 드리는 제사의 죄사함의 권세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제사장의 직분이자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직분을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셨다는 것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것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이자 복이자 선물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깨닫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통하여 말씀 가운데 은혜 가운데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이 새벽에 우리가 함께 한자리에 모여 예배당에 모여 예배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함께 예배할 수 있음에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렇게 영상으로 통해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심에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선물이자 하나님의 복되고 은혜이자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제사장이란 특권이 있는 것이 아닌 책임도 따른다는 것입니다. 아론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제사를 드리고 그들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한 것처럼 저희도 지금 이 시간을 통하여 자신의 기도보다는 자신의 속한 공동체, 속회, 수원 종로교회를 가족을 위해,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며 간절히 구하고 찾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귀한 수원종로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교회의 부흥에 꼭 필요한 사람은 몇 명이 필요할까요? 한 명일까요? 두 명일까요? 세 명? 수백 명? 수천 명 필요할까요? 아닙니다. 모두 아닙니다. 교회에 꼭 필요한 사람은 한 명, 두 명, 수백 명, 수천 명이 아닌 자신에게 주어지고 맡겨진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명 가운데 믿음으로 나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고 하여서 4명이 넘치기에 자신이 오면 5명이 될까 이런 염려하고 안 오시는 성도님들이 되시지 마시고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 가운데 믿음으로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수원종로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희를 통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주셨습니다. 이 귀한 직분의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더 깨어 기도하시고 죄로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가정과 교회를 살리고 생명을 다하여 기도하는 나아가는 우리 수원종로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원하고 바라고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가 이렇게 새벽에 함께 영상으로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 지은 죄가 많습니다. 이렇게 회개하며 기도합니다. 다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나눈 말씀을 통하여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과 직분을 최선이 다하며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기쁨과 소망으로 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코로나19 바이러스 가운데 인하여 많은 이들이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다 치료하여 주시옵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